있습니다. 그 트랙 지금으로 시작!
이거 하, 할 말 진짜 많아. 그러니까 딱 이 판은 시작하기 전에 딱 어느 정도 말해주자면 성빈이랑 호준형이랑 영훈형이 판을 깔아놓고 아, 내가 흔든 느낌. 그 세 명이 판을 깔아줬다면 내가 흔든 느낌이야. 약간 보여주면 딱 왜 내가 그런
출발했습니다.
한승철 선수가 무사를 이용해서 조금 빠르게 치고 나가거나 신종민 선수가 끝까지 중위권 이상의 순위를 버텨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면 문호준 선수에게 다 깨집니다.
말 했냐면 호준형이 초반에 이 등 잡아서 일 등까지 잡아서 재혁이 맞고 성빈이 이때 유지하고 상대방이 이제 흐트러지고 순간적으로 우리 팀이 일, 일, 이?
아, 밀렸고요.
그게 중요한 게 송영준 선수가 이재혁 선수를 밀어줬던 거거든요.
어, 일, 이 등을 잡아. 사 등을. 그럼 얘네들이, 얘네들이란데 죄송합니다. 어, 형들이랑 성빈이가 이제 상위권 잡아주면서 판을 깔아놨잖아.
그런데 송영준 선수가 어찌됐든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이재혁 선수를 잘
그럼 이제 내가 흔드는 거지. 그래서 이때 딱 흔들 때 내가, 내가 이거 미니맵에서 안 보이지만 사 등이면 사 등인 서, 사 등인 영훈이 형이 오, 육 등 할 때 스탑을 할 수도 있고 칠 등이 나, 칠 등인 내가 오, 육 등한테 테러를 할 수 있는 상황이야. 직부를 꽂거나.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 영훈이 형 스탑할 거야? 아니? 안 한다 했어.
마크를 해줬어요, 한화생명 선수.
그래서 내가 한, 내, 그래서 내가 했거든? 영훈이 형 그냥 가잖아. 성빈이가 앞에 스탑한다 해가지고.
선수가
그래서 나는 이때 뒤에 바로 테러 라인 들어가. 딱 여기서, 딱 여기서 내가 테러를 했어. 지금 성빈이랑 용준이가 맞닿고 있는 부분. 이때 내가 테러를 해서 한 명이 없어집니다.
선수가 여기서 아 속도를 좀 줄여가면서 공격을 했는데 송영준이 잘 끊어냈죠.
미니맵 보세요. 봐봐, 미니맵 한 명 완전 떨어져 있지, 승철이.
과도로 과일 깎듯이 벗겨내고 있어요.
네.
아, 오늘 너무 날카롭네요, 송영준.
그래서 내가 이때 꼴등 고정이란 말을 떨어뜨렸어.
진짜 이렇게 깔끔하게 벗겨내기도
이게 말했잖아. 형들이랑 성빈이가 판 깔아놓은 거 내가 한 명 흔들었지, 승철이.
쉽지 않은데, 하지만 배성빈 선수가 계속적으로 노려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공중 스탑을 해.
어,
그래서 나는 올라왔고 이쪽 보면 한 명은 여기 떨어져서
뒤쪽에서 조금 크게 걸렸던 것 같습니다. 락스 선수들이.
지금 생각보다 멉니다.
칠, 팔이 멀어졌어.
칠, 팔 등이 꽤 거리가 많이 나는 상황이라서 원투까지 가는 거 아니면 약간 힘들어 보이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내가 이때 칠, 팔 등 고정이다. 앞에 원투만 주지 말라. 분위기를 했지.
하지만 여전히 그 상위권은 한화생명 문호
근데 이때도 종민이 형 잘했어.
지금 보고 있어요. 진짜 이렇게 깔끔하게
종민이 형 이때 잘했던 게 뭐냐면 종민이 형도 나를 스탑할 걸 의식을 했나봐. 의식을 해가지고 속도를 뺐어. 스탑 거리를 안 주려고. 근데 난 그것도 의식을 해서 나 속도를 더 뺐지. 종, 아, 종민이 형도 잘했는데 내가 더 잘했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가 나온 거야. 난 그 종민이 형이 의식하는 것마저도 의식을 해서 스탑해서 죽인 거지.
벗겨내기도 쉽지 않은데, 하지만 배성빈 선수는 계속적으로 노려보고 있어요.
어, 뒤쪽에서 조금 크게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때 내가 아마 칠, 팔 브리핑 했어.
락스 선수들이.
지금 생각보다 멉니다.
일단 한 명이 두 명 묶어놓은 거는 일단 말 다 했지. 한 명이 두 명 묶어놨으면 앞에서 이렇게 삼 대 이 싸움을 할 거예요. 영훈이 형이랑 재혁이랑 성빈이랑 용준이, 호준, 호준이 형. 삼 대 이 플레이를 만들어.
칠, 팔 등이 꽤
배성빈, 아, 이렇게
아,
그리고 이제 육, 칠, 팔이 돼.
깎아버리네요.
순간적으로 상대방이 꺾인 타이밍에 뒤쪽에서 들이받아서 조종제 만들기.
그래서 내가 이제 영훈이 형 달려라. 앞에 붙어줘라. 뒤는 내가 막겠다.
한화생명 정말 좋아하는 몸싸움이죠.
확실히 문승지에 대한 강점을 분명히 갖고
그랬지. 재혁이는 지금 무조건 이 순위로 진다는 거 알기 때문에 일 등을 잡아가지고 시간을 끌려 할 거야. 그러면 재혁이가 앞에서 안 가게 되면 육, 칠, 팔인 용준이랑 종민 형이랑 승철이가 오겠지? 그럼 나도 이제 그 시간을 벌어줘야 돼. 용준이랑 종민이가 승철이가 못 가게 재혁이가 시간 끄는 만큼.
껴들면 굉장히 어!
이때 영훈이 형이 테러 했는데
오!
노리잖아요.
재혁이가 센스있게 피했지만 이것도 굉장히 좋은 게, 그러니까 뭔가 조금이라도 시간을 빼줘, 빼줬잖아.
선수가 들어온다고 해도 함부로 껴들면 굉장히 어!
약간 감속시키면서.
오!
이것도 약간 이득이지.
노리잖아요.
네?
최영훈은 껴들어요.
껴들어요.
영훈이 형은 그렇게 아픈 것도 아니고.
이재혁 선수도 눈치가 정말 빨랐고 지금
압도적으로 원투를 달리고 있는 가운데
그리고 뒤에 상황 보자면 얘네 바, 플레이를 봤을 때 딱 이런
이재혁이 이걸
매력이라는 건 이런 거군요.
오더 떨어졌어.
결
앞에 일, 이 등이 실수할 수 있으니까 만약에 실수한다 가정하에 재혁이가 이 등을 하든 일 등을 해. 그러면 종민이 형이 그 상황을 대비해서 나를 막아야 돼. 왜냐면 일, 사, 육, 칠로 가면 지거든. 그러니까 종민이 형이 그래서 나를 막은 거야.
결국 배성빈과 문호준이 압도적으로
봐봐, 이렇게 보면 여기 아래 보이지? 여기 나 막고 있거든?
원투를 달리고 있는 가운데 이재혁이 이걸 깨면 뭐 그림을 모를까.
그래서 난 근데 이걸 이제 밀어내고
지금 현재까지는 거래가 쉽지가
나가거든요.
종민이 형 여기서 아마 스탑한 거 피하고
않아요.
배성빈과 문호준의 원투.
내가 그래서 사 등으로 올라온 거야.
그리고 박도현 선수도 결국에는 사 등까지
성빈이랑 저랑 호준이 형을 밀어요.
출발했습니다.
밀고 영훈이 형 여기 보면 안쪽 잡아서
락스는 어쨌거나 이재혁을
앞에 가는 재혁이 밀어버려. 보이지?
밀어줘야 하고,
막아가지고 승철이도 약간 그거에 대해 꼬였나봐.
그러면 이재혁이 스탑과 동시에 신종민 선수가 버텨줘야 돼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초반에 순위를 굉장히 잘 먹어요. 영훈이 이렇게 막아주고 나 일, 이 잡고 성빈이도 중간에 이렇게
그거 아니면 답 없어요.
맞아요. 지금 왜 북종민이 됐느냐, 음.
막고 초반에 순위를 잘 먹었어.
그리고 거인은 왜 픽했느냐 생각해보면 짧
어, 이건 좀 아깝긴 한데,
예리한 라인으로 신종민 선수 빠져나가고 양보를 이렇게 해줘야죠.
와 근데 이때 재혁이가 진짜 파라곤 가속 듀얼 부스터 퍼트리면서 완전 안쪽 확 가는 거야.
좋은 타이밍이에요. 왜냐면 차라리 파라곤에게 양보해주고 파라곤
아 그래가지고 아 이거 내가 막을 타이밍 놓쳤다.
양쪽에 해주면서 만약에 사
그래가지고 이거 또 나도 계산을 했어. 재혁이도 방금 전에 나 뚫었을 때 계산을 했겠지?
이렇게
여기 완전 끌기 하는 데서 듀얼 부스터 터트리면서 인코스 확 잡아서 순간적인 가속으로 이제 잡아야겠다, 이런 거 설계를 했나봐 재혁이가.
해줘야죠. 좋은 타이밍이에요. 왜냐면 파라곤에게
그러면서 여기가 듀얼 부스터가 터, 아니, 드래프트가 터졌어.
양쪽에 해주면서 좋은 타이밍이에요.
여기 봐봐요. 여기 드래프트랑 듀얼 부스터 같이 터지거든요.
왜냐면 차라리 파라곤에게 양보해주고 파라곤의 양쪽에 해주면서 만약에 사고가 나도 유연한 붓으로 경기
확 잡아요 순간 나를. 그래가지고 이때 나도 계산을 했지. 재혁이가 계산한 것처럼. 그래서 내가 이때 말했어.
경기
호준이 형 그냥 가세요. 나 계산 끝났어. 그냥 가. 형이 오히려 스탑하면 내 계산 망치는 거야. 호준이 형 그냥 가세요. 그냥 가.
파고들면서 순위 유지, 이게 돼야 되는 성남 락스고요.
그러면서 타이밍 딱 맞춰서
아, 그 의도대로 일단 풀어내고 있습니다.
붕! 그리고 이제 종민이 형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 보고 호준이 형한테 바로 브리핑.
딱 하나의 해서는 살아는
형 직부 가요.
남는데
그래서 호준이 형 깔쌈하게 바로 의식하면서 피해 주시고, 막 보여줄게. 약간 왼쪽으로 기울어져 차가.
봐봐, 여기 보이지? 약간 기울어지지? 약간 범퍼 빠져가지고. 아, 겨우 살려가지고 다시 갔죠. 근데 이때 딱 보면 락스가 조금 급했어. 급하니까 팀 킬이 나와. 그리고 여기서 스탑. 딱 말했지. 영훈이 형, 나 스탑할게. 이거 이거 왜 스탑한지 아는 사람 내가 이거 맞추면 진짜 내가 치킨 기프티콘 줄. 진짜 채팅 한번 써봐. 진짜 이거 이거 진짜 아는 사람 진짜 카트 이해도 높은 거. 진짜 맞춰. 틀렸어. 내가 엉덩이가 겁나 크기 때문이야. 신체 조건이 타고난 건 이용을 해야지. 스탑을 하고
스피드를 내면
이제 영훈이 형한테 스탑할 수 있는 거리를 만들어줘야겠다. 나는 안전하게 지나가고 내가 이제 재혁이를 막음으로써 영훈이 형이 재혁이를 공격할 수 있는 거리를 만들어주는 거지.
어떻게 해서든 이
봐봐, 영훈이 형 왔지? 그럼 영훈이 형이 이제 공격턴이 생겨.
삼, 사라도 만들어 보려고 하는 작업을
그럼 영훈이 형이 이제 공격턴이 생겼으니까 그걸 이제 받아쳐서 스매싱하면 원투 고정 되는 거야.
하는데 박도현 선수가 멀어
최영훈이네요.
결국 문호준과 이번엔 박도현의 원투입니다.
이때 딱 이 생각이 있어. 이거 이거 흐름 탔다. 진짜 끝내자. 님프 자신 있다. 다음 맵 님프 바다의 신전의 비밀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다 신전의 비밀 계속해서 달려보시죠.
근데 나는 이 맵에서 한 게 없어 딱히.
먼저 보내주고 본인이 미들에서 주행해주면 아주 좋죠.
초반에 약간 재혁이한테 막혔는데 다시 내가 재혁이 막았는데 안 막혀가지고 그 대신 성빈이가 파고들었지.
너무 많은 것들을 이재혁 선수, 송영준 선수에게 맡기고 있는데 한승철 선수도
그래서 이때 나 영훈이 형 가게 약간 종민, 종민이 형 커버 쳐주고, 근데 다시 내가 밀려가지고 다시 잡으러 갔는데
순위 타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한화생명 선수들에게 좀 많이 막히고 있는 한승철 선수가 되겠고요.
원래
이때 호준이 형이 용준이를 잘 죽였어.
한승철이 점점 점점 올라오면서 좀 약점이 없어졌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오늘은
오?
봐봐, 또 성빈이 또, 또 순간적인 피지컬
그런 부분이 아니거든요.
지금 점프하는 구간에서 배성빈 선수가 상대방 좀 밀어버렸기 때문에 순위
해가지고 우리가 또 일, 이, 삼을 먹어. 어, 성빈이 존나 잘했네.
선수도 순간적으로 순위가 꼬일 수밖에 없었고 순위를 이런 식으로 타고 있으면 하필 그 하필 최영훈
영훈이 형도 잘했더만 보니까. 이때 그래서 영훈이 형이 막으니까 난 그냥 갔죠.
아, 오늘 최영훈 정말 네.
나는 할 게 없죠. 성빈이 유지하는 것밖에 없지.
기분 좋게 달리네요. 근데 한승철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두 번째 있는 사람이 제일 편해.
입장에서 정말 기분 나쁘고요.
앞에 있는 사람은 쎄 빠지게 달려야 되고, 세 번째 있는 사람 막아야 되고, 중간에 있는 사람은 눈치만 보면 되니까.
불치병 스탑 증후군!
아, 이제 스탑했죠.
아! 스탑 증후군!
봐봐, 이게 또 락스가 급하단 게 나왔는 게 뭐냐면, 그래 영훈이 형 스탑 당한 거는 어쩔 수가 없어.
개인전의
근데 재혁이 유지가 조금 아쉬웠어. 봐봐, 이것도 팀 킬이잖아. 그 종민 형이 또 이렇게 또 재혁이랑 또 팀이랑 엉키니까 또 봐봐,
증후군!
개인전의 최영훈은
재혁이 또 호준이 형한테 묶이고. 급했어. 좀 락스가 좀 급했던 것 같아.
팀전의 최영훈은 락스에게는 정말 마지막까지 포기한
여기서 스탑해가지고 스탑한 거에 팀 킬 나고 또 팀 킬 나, 그 팀 킬 난 거에 대해서 또 팀 킬이 나고, 그러면서 우리랑 거리가 멀어지고,
개인전 우승자 이재혁 선수가 있잖아요. 다른 선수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붙어줘야죠.
근데 이게 문호준이 맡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이게
또
황제가 벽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게임이 또 굴러갔죠. 그렇게.
이 벽을 성남 락스 선수들 넘기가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훨씬 더 좋지 않냐?
성빈이가
그렇죠.
뭐 이런 얘기 했었는데 지금 한화생명
바깥으로 간다 해가지고 난 안쪽으로 간다 했어.
또 쫓아오는 최영훈 선수에게 샌드위치 이런 거 좀 조심해야 되겠고요.
이때 이제 성빈이가 막아주고 전 그냥 갔죠. 성빈이 블로킹 어우 좋다. 와, 이거 성빈이 스탑. 그 다음에 이제 영훈이 형 와가지고 테러할 거리 만들어주면서 바로 공격.
이런 미친 연계 티키타카.
오늘 최영훈 선수 샌드위치 이런 거.
이때 나 마지막에 실수할까봐 떨었어. 약간 그런 거 있, 약간 일, 이, 삼이니까 아 진짜 나만 내가 실수하면 이거 우리 팀 이, 삼 등 다 죽는다.
에게 흐름이라는 게
그래서 이때가 더 떨려. 더 떨려가지고 이때 코너 지나고 또 지나고 이때 이제 나이스!
문호준이 본인이 날리려고 하다가 이제 부딪힌 거.
이러면서 이제 들어갔어.
뭐 전반적으로 한화생명 e스포츠의 여유가 있습니다.
나이스! 하면서 들어갔어.
박도현과 배성빈의.
피드는 사 대 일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팀이 전부 다 잘했어. 한화생명e스포츠 결승 성남 락스와의 경기 피드 리뷰 끝.
그래서 이공이공 에스케이티 파이브지 점프 카트라이더 리그 시즌투 팀전 결승 우승팀 한화생명 e스포츠입니다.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